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도 구독자분 중고차 추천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영상이 되게 많이 쌓여서 지금 신청하시면 한 팔월, 구월 그쯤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추천을 받고 싶으시다면 여기 나가는 메일로 일 번 차량 구매 예산, 이 번 차량 사용 용도, 삼 번 월 가용 유지비, 뭐 기름값, 보험료, 자동차세, 기타 경정비 비용 다 해서 내가 한 달에 차에다 쓸 수 있는 비용, 사 번은 디자인, 오 번은 선호 옵션, 기타 사항 적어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순서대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독자님은 예산은 이천만 원인데 할부, 할부를 끼신다고, 용도는 인천에서 서울 출퇴근, 주말에 간간히 데이트, 월 가용 유지비는 조건이 없어서 보험료는 대략 얼마 나올지 모르겠는데 국산차 치고는 기름값 제외 삼십이면 꽤나 널널한 편. 그리고 디자인은 준준형, 해치백, 에스유브이, 선호 옵션은 후방 카메라, 가죽 시트 같은 아주 기본 옵션. 차량 사용은 주로 한 명이나 두 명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보고 있습니다. 현재 차량 후보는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니로 하이브리드, 아이포티 이렇게 있고요. 일단 예산이 이천만 원인데 할부 원금, 개인적으로 중고차는 절대 할부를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거의 금리가 무조건 두 자리부터 법정 최고금리까지 말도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정말 비추천드리는데, 지금 아이오닉 하이브리드가 대략 천만 원 초반대도 있고 아이포티도 천만 원 초반대 있고 니로는 거의 천만 원 중반대부터 이천만 원 초중반대까지 다양하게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정말 할부는 권장드리지 않기 때문에 뭐 이천만 원이라고 적어주시긴 했지만 맥시멈 한 천삼백 정도까지 알아보도록 하고요. 만족감은 개인적으로 아이포티보단 아이오닉이, 아이오닉보단 니로가 조금 더 컸는데 니로는 그만큼 비싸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니로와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두 대 중에서 니로는 한 일주일, 이 주 전에 했으니까 아이오닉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페이스리프트 이전 친구로 보면 기본 등급인 I, 중간 등급인 N, 최고 등급인 Q, 그리고 충전을 할 수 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이렇게 네 가지의 등급이 있는데, 중간 등급 N은 가죽 열선 핸들, 인조가죽 시트, 일열 열선 통풍 시트, 버튼 시동 스마트 키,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요런 핵심 옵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L보다는 N부터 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 상위 등급인 Q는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엘이디 테일램프, 칠 인치 컬러 계기판 클러스터, 운전석의 전동 시트와 허리 받침대, 전방에도 주차 센서, 칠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그 정도가 기본으로 들어간다. 당시 기본 등급과 중간 등급의 차값 차이가 크지 않았는데 왜 이 정도의 옵션을 포기해가면서 L을 선택하시는 분이 많았는지 요거는 상당히 아쉬운 부분이고, 최소한 중간 등급 N부터 보시면 된다. N과 Q는 중고값에서 뭐 한 백만 원 전후로 차이 나니까 오늘은 N과 Q 두 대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차량의 리스트가 이렇게 쫙 나오는데 아마 제가 알기론 아이오닉 요 친구를 신차로 구매하신 분들은 배터리 평생 보장이지만 요건 중고차기 때문에 그냥 날라가 버렸고, 아마 하이브리드 전용 부속기 십 년 이십만 킬로까지였으니까 최대한 연식 늦고 키로수 십만 킬로 전후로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십육 년식, 그러니까 처음에 출시되자마자 출고를 하셨던 분들, 요런 이천십육 년식들은 결함이 있는 건 아닌데 여러모로 완성도가 한 십이 퍼센트 정도 아쉽기 때문에 최소한 연식 개선이 한 번 정도 된 십팔 년형을 보시면 좋고요. 이천십칠 년식이면 앞으로 보증 한 삼 년 정도가 남았고, 지금까지 하이브리드 친구들이 대개는 큰 문제가 없잖아요. 요게 뭐 배터리 유로콤 해갖고 어 고장나면 돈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물론 고장이 나면 돈이 들어가겠지만 일반적으로 봤을 때 현재까지 키로수가 정말 높은 친구들도 큰 문제는 없다. 그냥 완성도가 나쁘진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우 천만 원짜리 중고 하이브리드 샀다가 폭탄 맞으면 어떡해? 물론 폭탄이 될 수도 있지만 대개는 큰 문제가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신차값이 원래 이천만 원 초반 친구들이긴 했지만 사람들의 그런 우려 때문에 감가가 조금 더 먹어서 아반떼 에이디보다는 얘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 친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아, 그리고 차값은 십팔 년형 십삼만 킬로 중간 등급인 N 천삼십만 원 요 정도로 되어 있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엔카의 이쁘장하게 포장, 딱 이제 누가 리본까지 묶어서 이쁘장하게 만들어 놓은 게 요 정도 값이고, 엔카에서 조금 발품을 잘 파신다면 혹은 하얀색을 포기하신다면 구백만 원 중반대 전후에서도 어렵진 않게 구할 수 있다. 일단 차량은 이렇게 생겼는데 아반떼 에이디랑 그냥 거의 똑같은 친구라 보시면 되고요. 뭐 자질구레한 부속이 조금 더 좋은 게 들어가긴 했는데 그건 어려우니까 패스하도록 하고, 엉덩이가 이렇게 생기면서 트렁크가 여기만 열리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열린다. 그러니까 이렇게 열리는데 이 열을 폴딩하면 생각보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 나온다. 적어도 혼자 혹은 조수석에 사람 타면서 이 열 눕혀서 캠핑 짐 때려박고 놀러가는 정도는 충분하다. 물론 이 열 눕혀서 차박을 할 거야, 요거는 좀 힘들다. 특히 더 어려운 게 여기 요 트렁크 lid랑 트렁크 요 사이 있잖아요. 여기에 턱이 있기 때문에 뭔가 좀 연장을 하기도 애매하다. 그거는 니로도 마찬가지고 그냥 뭐 캠핑짐, 자취방 짐 요 정도 때려 넣는 정도는 훌륭하지만 나는 겸사겸사 차박할래 라면 비추천드리고 싶다. 그리고 출력이 얘가 중형차 정도가 나오는데 한 백오십 마력이 조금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육 단 듀얼 클러치가 들어가면서 어우 듀얼 클러치 어떻게? 라는 생각을 당연히 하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엔카 이런 데에서 어 우리 집으로 딱 불러서 오는 그런 거는 권장드리지 않는 게, 늘 말씀드리지만 큰 매매단지 가서 세네 대 정도 타보면 컨디션 비교가 확 되거든요. 상태가 안 좋은 듀얼 클러치가 들어간 친구들은 아이오닉으로 치면 뭐 가다가 크크크크 뭔가 긁히는 소리가 나거나 단수가 올라갈 때 울컥 울컥 하는 거나 그게 바로바로 느껴지기 때문에 반드시 어느 정도의 시승은 해보셔야 된다. 물론 하이브리드 친구라서 저속으로 전기 모터로만 가. 그래서 그냥 어영부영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반드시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확인하시는 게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그 외 부가적인 것들은 아반떼랑 거의 다 공유하기 때문에 비용적으로 어지러운 건 없다. 다만 갖고 오기 전에 변속기 꼭 확인하고 갖고 와서 변속기 오일 한번 바꿔주자. 그리고 인테리어는 이렇게 생겼는데 아반떼 에이디보다 조금 더 기아의 맛을 많이 살렸고 하이브리드라서 이렇게 파란색을 넣어놓은 게 약간 킹받는 부분이다. 시트에도 파란색. 그리고 계기판은 이렇게 약간 반인 반수 같은 하이브리드 느낌도 있는데 일반 차량의 느낌도 있는 것 같고 약간 애매모호한 친구. 보여줄 정보는 다 보여준다. 합리적인 친구. 그리고 기어봉은 상당히 재미없게 생겼고 열선 핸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요 정도만 있어도 천만 원 전후 중고차에선 충분한데 무선 충전 기능까지 있다. 그리고 시트 상태는 어? 왜 이렇게 훌륭하지? 아마 저같이 중량을 조금 치는 뚱뚱이들이 탄 게 아니라 가벼운 사람이 탔나 보다. 뭐 요게 백 퍼센트 맞진 않은데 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차 껍데기나 내부 컨디션과 자동차 동력계통 컨디션은 어느 정도는 비례하는 것 같다. 인테리어가 깔끔하면 그에 비례해서 차 상태도 조금이라도 더 좋았던 것 같다. 아, 그리고 굉장히 위험한 거, 지금 디퓨저를 이렇게 센터 위에다 올려놓으셨는데 요게 사고가 나면 내 얼굴로 날라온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게 기름 방식이잖아요. 요게 딱 엎어졌어. 엎어져서 여기 흘렀어. 그러면 여기 플라스틱이건 가죽이건 내장재가 다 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기름으로 된 방향지들은 차량 내에 뭐 꼽아서도 안 되고 어디다가 정말 딱 고정시켜 놓을 수 있으면 상관없는데 조금이라도 흐르면 차 내장재 다 상한다. 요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 열 공간은 아반떼랑 거의 흡사하다. 성인 남성이 탔을 때 시트가 작아서 무릎 공간은 오케이. 근데 머리 공간이 안 나오면서 천장에 두피 마사지를 할 수 있다. 그렇게 안타까운 모습. 근데 컨디션 보니까 이 열의 사람도 거의 안 탄 차량 같다. 하다못해 조금 아쉬운 친구들은 요런 시트백 네트도 막 너덜너덜하고 그런 안타까운 점도 있고요. 아, 근데 썬팅이 보라색으로 조금 불쌍하게 바뀌었는데 어느 중고차든 구매 예산에 뭐 소모품 비용, 타이어 값, 엔진오일 값, 뭐 변속기 오일값 이런 것도 중요한데 썬팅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불쌍하게 되어 있다면 썬팅 값도 뭐 한 대분 해서 가성비로 했을 때 뭐 한 사십만 원 전후로 나오니까 그거 하시면 여름에 확 다르니까 어느 정도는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핸들 디자인은 당시 나오던 아반떼랑 비슷한데 하단이 짜부가 됐다. 약간 D컷이다. 뭐 핸들 커버 자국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여기 반들반들한 건 세차를 잘 안 해줘서 이것도 깨끗하게 닦으면 반들반들거리는 거 날라가고 조금 부드러워지니까 그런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반떼급이다 보니까 윈도우 버튼도 이렇게 불쌍하게 되어 있다. 그리고 공조기 버튼들도 어우 또 하이브리드라고 이렇게 하늘색 한 줄 넣은 게 킹받는 부분이지만 디스플레이 다이얼, 공조기 다이얼 직관적으로 정말 누가 타더라도 바로바로 조작할 수 있을 만큼 직관적으로 돼 있다. 그리고 요 에어백 경고도 어? 에어백에 문제가 있나? off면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질문을 최근에 받았었는데 요거는 동승석에 사람이 안 타 있을 때 에어백을 꺼놓는 거다. 괜히 운전자만 타고 있는데 사고가 나서 조수석까지 터지면 그 에어백이 아깝기 때문에 이렇게 인지를 하는 방식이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은 상당히 암울한 수준. 요 순정 모니터는 솔직히 내비게이션의 길찾기 기능은 살짝 어려운데 기타 동글을 꼽거나 안드로이드를 매립하셔서 조금 더 원활하게 쓸 수 있다. 요게 해외에도 많이 팔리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튜닝품들을 조금 직구해서 쓸 수 있다. 제가 실제로 프랑스 갔을 때도 저기 택시는 아니고 볼트 이런 거 있잖아요. 볼트 타니까 허구한 날 아이오닉, 니로 이런 것만 오더라고요. 그만큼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겠죠. 아우, 좀 말이 길어지는데 코일 매트 이런 것도 한 대분 하면 뭐 오, 육만 원밖에 안 하잖아요. 더 저렴한 거 써도 되고, 요거는 소모품이니까 차량 구매하시면 매트도 한번 바꿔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처음에 보여드렸던 트렁크 크기, 제가 봤을 땐 니로랑 거의 차이가 없었던 것 같고 놀랍게도 소형 에스유브이 정도의 공간은 나왔던 것 같다. 그런 기억이 있네요. 그래서 오늘의 아이오닉 친구, 단점은 정말 장기적으로 타기에는 약간 아쉬울 수 있는 하이브리드 동력계통과 듀얼 클러치 변속기 대신 연비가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오니까 그 비용을 잘 세이브해놨다가 나중에 변속기 수리할 때 쓰면 된다는 농담이고요. 항상 몇 대를 비교해보고 컨디션 좋은 걸로 데려오자. 예산은 이천만 원이셨는데 얘가 천삼십만 원, 그러니까 취득세 및 기타 비용, 뭐 매매상 매도비 이런 거 다 하면 뭐 한 천백만 원 전후로 한다 생각했을 때 아슬아슬하게 할부를 거의 안 하실 것이라 생각이 들고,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시내나 고속이나 연비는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전후로 나온다. 시내가 조금 더 연비가 잘 나오는 그런 요상한 맛도 보여주고요. 옵션은 후방 카메라, 가죽 시트 외에 뭐 크루즈 컨트롤, 열선 통풍 시트 그런 것들도 많이 챙겨드렸다. 이 친구에 대한 총점은 천만 원 전후 하이브리드, 나쁘지 않은 성능, 아반떼 에이디보다 보다 좋은 승차감이나 운동 성능, 후륜에 torsion beam이 아닌 multi-beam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뭐 lower arm이나 이런 것들도 아반떼 에이디보다 조금 더 좋은 게 들어간다. 그리고 사람 한둘이 타면서 적절히 시내, 고속주행, 가끔 놀러갈 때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차, 요거를 다 생각했을 때 십 점 만점에 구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최근에 좀 잊고 살았던 차량인데 니로를 사고 싶은데 비용이 조금 아쉬운 분들은 아이오닉 하이브리드 나쁘지 않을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